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고전은 설원이라고 하는 중국 고서에 나오는 한 문장입니다. 호칭인악, 인역도기악. 뜻은 이렇습니다. 남의 욕을 자주 하면 남 역시 악으로 갚아온다. 어떠세요? 약간 섬뜩하게 들리지 않으신가요? 내가 남 욕을 자주 하면 그 상대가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. 악으로 갚아온다는 거죠. 전형적인 인간관계에 대한 고전입니다. 어느 학자가 말합니다. 중국의 고전은 응대사령의 학문이다 라고. 여기서 응대사령이라고 하는 건 응대는 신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를 처리하는 능력을 말합니다. 그리고 또한 사령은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는 걸 뜻합니다. 이걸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인간관계인 거죠. 제가 고전을 읽으면서도 정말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. 자기 수양에 관한 이야기, 인간관계의 처신에 대한 이야기. 근데 재밌는 건 수천 년의 시간이 지나고 수백 년의 지나, 시간이 지나서 문화도 많이 바뀌고 삶의 질도 많이 바뀌었습니다. 사회 체계도 많이 바뀌었고. 하지만 왜 중국의 고전이나 이런 내용들이 아직도 여러 방송 매체나 이런 데서 회자가 되고 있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. 많은 것은 바뀌고 변화하고 진화했는데 사람은 안 바뀌었습니다. 본질은 그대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 사람들 간의 시행착오를 겪고 문제가 되는 것들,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지금도 고전을 통해서 교훈이 삼아지는 거고 많은 부분 생각하게끔 만듭니다.
오늘의 이 말 같은 경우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초점은 사람 간에 살다 보면 싸울 수도 있습니다. 당연히. 근데 하지만 저도 고전을 접하면서 느낀 거지만 절대 손뼉이 마주치지 않았는데 손뼉 소리가 나진 않습니다. 말 그대로 어느 한 사람의 일방적인 잘못도 있을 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내가 어느 정도 맞춰줬던 겁니다. 장단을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전적으로 백 퍼센트 그 사람만의 잘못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시간이 지나고 되돌아봤을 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자아성찰을 좀 하셨다는 분들께서는 아, 거기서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걸 인지하십니다. 근데 여기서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어떠한 이유에서든 마찰이 생길 수 있고 사람과 부딪힐 수는 있는데 정정당당하게 그냥 욕을 하십시오. 대면하고. 뒤에서 하는 건 상대방이 봤을 땐 제가 비겁한 놈이 되는 겁니다. 치고받고 싸우는 게 꼭 싸움은 아닙니다. 말로 욕을 하고 언어폭행을 하는 것도 싸움인 거죠. 근데 하려면 정정당당하게 앞에 대놓고 불러서 얘기를 하든 뭘 하든 그게 후환이 덜 남습니다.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가 비겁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 그 사람이 아무리 나쁜 짓을 했다고 하더라도 대중들이 봤을 때는 내가 나쁜 놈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치졸하고 저열하고 그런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는 겁니다. 그 사람과 나의 일 대일의 싸움에선 내가 이겼을지 몰라도 큰 그림으로 봤을 땐 내가 진 싸움이 되는 겁니다. 음, 그리고 이거는 정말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정정당당하게 이렇게 대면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뒷담화를 한다는 건 정말 치졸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만약에 뒷담화를 했다고 한다면 그 말은 반드시 그 사람 귀에 들어갑니다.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내가 뒷담화를 하고 있다면 뒷담화를 들어주고 있는 그 사람이 언제까지고 내 편이 아닙니다. 그리고 그 사람이 시간이 지나서 내 사람이 아니게 됐을 때 그 사람이 여기저기 이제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그 사람 귀에 들어갑니다. 하지만 아시죠? 말은 입에서 입으로 전달될 때마다 과장됩니다. 그럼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그 당사자가 들었을 땐 더 과장된 얘기를 듣게 되겠죠. 정말 남들이 봤을 때는 별거 아닌 일일 수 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선 정말 피가 터지도록 싸워야 되는 지경까지 올 수도 있는 겁니다. 그 말 한마디 때문에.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은 지혜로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일까지 만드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싸워야겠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에게 해야 되는 말이 있다면 정정당당하게 그 사람을 불러 세우십시오. 그리고 당당하게 그 사람 앞에서 말하십시오. 뒤에서 말하지 말고 앞에서 정정당당하게 싸우십시오. 오히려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이 더 두려워할 겁니다. 속으로는 어떤 생각을 하는 것처럼 내색을 안 보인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그 사람이 집에 갔을 때는 선생님을 무섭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상황에 휘둘려서 감정을 앞세우지 마십시오. 뭘 일을 판을 만들든 싸움을 하든 뭘 하든 정말 안 좋은 건 조급한 마음입니다. 내가 무슨 판을 짜고 도전을 하는 입장에서도 조급한 마음이 앞서면 다 된 밥에 재를 뿌리는 거고, 지금처럼 좀 불협화음이 일어나는 사건이 벌어졌을 때 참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. 그 상황 돌아가는 걸 잘 보시고 정말 싸워야겠다고 생각되는 순간엔 정정당당하게 앞에서 싸우라는 겁니다. 그러면 상대방도 무서워합니다.
욕을 해야 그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닙니다. 분명 화가 난 걸 알면서도 그 화를 자제하면서, 하지만 눈으로는 상대방을 죽일 듯이, 하지만 이성적으로 그 감정을 누르면서 말하고 있는 그 상대를 보고 있으면 아마 무서울 겁니다. 지금 이 모든 말들이 절대 순식간에 제 몸에 체득되는 것들은 아니겠죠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루, 일주일, 한 달, 일 년 매일같이 자기 수련을 통해야지만 그 한 문장이 저한테 조금 자연스럽게 배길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, 지금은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이틀에 한 번씩 올리고 있지만, 계속 자기 자신에게 세뇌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버릇을 들이기 시작하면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하나 있습니다. <laughs> 말수가 많이 줄어듭니다. 쓸데없는 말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말수는 굉장히 줄어들 겁니다. 뭐 이거는 농담 삼아, 농담 삼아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지만, 근데 엄연한 현실은 맞습니다. 지금 이걸 들으실 모든 선생님들이 생활 속에서 지금 이 구절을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는 분이시기를 희망합니다. 오늘의 한 구절 줄이겠습니다.